아니, 수비형 미드필더가 없다니까 우리나라. 졌다 이건. 우리나라 질 것 같아요. 오늘 못 이길 것 같아요. 오랜만에 십오 분 예측을 하면 네, 우리나라가 이 대 일이나 삼 대 일 오현규 득점 이렇게 봅니다. 이 대 일이나 삼 대 일의 오현규 득점. 지금 클린스만이 하려는 축구를 하려면 등딱이 돼야 돼. 유에프비 코치와 함께하는 경기 전술 분석, 감독 분석, 선수 분석, 국가대표 Let's get it. 경기를 보면 오늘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내가 뭐 클린스만이 좋은 감독이다 나쁜 감독이다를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클린스만이 좋은 감독인지 아닌지는 열 경기가 지나고 제가 평가를 한다 그랬고, 오늘 경기 자체는 평가는 해야죠. 오늘 경기가 어땠는지 단순히 클린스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쨌든 지난 경기에서 클린스만이 보여준 닥공축구 정말 매력적이었죠. 그쵸? 정말 매력적이었는데 그 닥공축구에서 하고자 하는 게 뭐였어요? 손흥민 프리 롤 축구였단 말이지. 근데 손흥민 프리 롤 축구가 통하지 않는 상대방한테 계속 손흥민을 프리 롤로 가져갔다. 전 요게 아쉬웠어요. 상대가 라인을 꽤나 내려서 축구했어요 오늘. 요 정도, 적어도 한 요 정도의 위치를 잡고 평균 위치를 잡고 사 사 이로 축구를 가져갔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사 사 이로 축구를 가져갔는데 황의조랑 손흥민이 공미에 놀고 이제 이재성이랑 이강인이 양쪽 사이드에 벌려있고 황인범, 정우영, 김민재, 김영권, 김태환, 그 다음에 이기제 요렇게 뛰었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이제 우루과이가 경기 시작했으니까 조금 전방 압박을 나왔어. 그러면서 정우영이 쓰리백을 끼면서 김영권과 김민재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황인범이 요 가운데 들어오면서 축구를 했어요. 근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전반전에 정우영 선수가 이제 나가기 전까지는 여기 두 명한테 요 네 명이 묶여서 축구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한테 공이 가면 얘가 이렇게 나가지고 발베르데가 살짝 요렇게 정우영과 황인범 사이에 와버리고, 공이 만약에 정우영한테 가면 발베르데랑 이 공격수 선수가 또 가운데 들어가서 황인범한테 들어갈 볼 막아주고, 김영권한테 공 들어가면 발베르데가 나가고 얘가 이 둘 사이에 오면서 공 플레이가 전혀 되지 않는 상황을 만들었고, 지난 경기를 봤을 때 느낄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뭐냐면 요런 상태가 왔을 때 클린스만호는 굳이 무리하게 빌드업을 가져가는 축구를 선택하진 않는 축구였어요. 굳이 무리까지 하면서 빌드업을 하자고 하는 축구를 선택하진 않는 클린스만인 걸 볼 수가 있었고, 요렇게 플레이가 되면 황의조가 뛰어들어가고 이재성이, 자구영이 뛰어들어가면서 얘네를 끌고 내려가면서 요 하프 스페이스 지역에서 손흥민에게 연결이 돼서 손흥민이 돌아서서 하는 축구를 해야 되는데 상대가 애초에 라인을 내려가 있으니까 뭐합니까? 황의조가 결국엔 뒷공간 뛸 공간이 없어요. 여기서 김영권도 풀어나가는 것보다는 붙이는 다이렉트 축구를 원하니까 붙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여기서 붙이는데 여기서 사실상 수비수가 공을 다 따고 황의조가 홀더 플레이가 전혀 안 되다 보니까 손흥민도 살아날 수 없었고 우리나라가 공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근데 전반전이 끝나기 전에 정우영 선수가 이제 부상으로 나가면서 누가 들어왔냐면 손준호가 들어왔어요. 근데 손준호가 들어오면서 경기 흐름이 많이 바뀌었어. 왜 많이 바뀌었냐면 김민재랑 김영권이 이렇게 벌려 있으면 손준호도 여기 끼로 들어오긴 했지만 비교적 손준호는 여기서 놀기보단 요 윗지역에서 놀았거든.
그러면서 황인범도 한 칸 올라갈 수 있게 되고 이제는 발베르데랑 얘가 손준호를 잡기가 되게 어려워졌어. 그러면서 조현우까지 껴서 볼이 돌아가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볼이 손준호한테 돌아가면 뭐합니까? 태환이 형이 오버래핑 안 나가지고 일로 오면서 얘를 끌고 와요. 그러면서 이강인한테 볼 넣어주고 그때 얘랑 얘네들이 막 붙는데 여기서 이제 이강인의 원맨쇼가 시작됐던 거지. 이강인의 원맨쇼. 그래서 오늘 경기는 원래는 이 대 영으로 지는 경기력이에요. 이게 월드컵이었다, 뭐 아시안컵이었다 하면은 오늘 경기력은 우리가 이 대 영으로 애무축구하다가 지는 경기력이 나와야 정상인데, 저도 조금 놀랐던 게 황인범이랑 이강인이 진짜 축구에서 바꾸기 힘든 그 흐름을 바꿨어요. 아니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축구에서 되게 바꾸기 힘든 경기가 있어요. 흐름을 바꾸기가 정말 힘든 경기가 있는데 황인범이랑 이강인이 그걸 바꿔줬어. 거짓말 안 하고 황인범, 이강인이 완전히 경기 내용을 그냥 흔들어 놔버렸어. 난 좀 놀랬어요. 그래서 나는 황인범을 뭐 벤트 축구 때부터 벤트 축구의 황태자라고 계속 얘기를 해왔지만 황인범은 어마어마한 선수예요. 근데 더 는 것 같아. 아니 올림피아코스 가서 뛰면서 더 는 것 같아. 어 말이 안 돼. 황드리치, 상대방 수비수 세 명 끌고 놀아주는 캉진리, 황드리치의 캉진리, 이 둘이 경기를 완전히 바꿨다. 우루과이가 사 사 이로 내려서서 축구를 했다는 건 뭘 원하는 걸까요? 우리 보고 공 가지고 있으라는 거야. 그러면 뭐해? 우리가 공을 가지고 있다가 사실상 아까 이강인이 세 명한테 이렇게 쌈 싸먹혔을 때 황의조 여기 들어가 있죠? 뭐 손흥민 들어가 있죠? 이재성 올라가 있지? 손준호랑 황인범 올라와 있지? 뒤에 결국 김영권이랑 김민재 남아있고 김태환 이렇게 돼 있고 이기제까지 올라가잖아. 우리나라 축구는 약간 요렇게. 그러니까 뭐예요? 상대가 원했던 거는 발베르데를 요 위에 둔 이유가 뭐예요? 여기서 삼 대 일, 이 대 일 쌈싸먹기를 해서 이 공을 따서 빠르게 연결을 해서 발베르데 뛰는 거 보고 넣어주거나 요 카운터택 축구를 하겠다라고 한 건데, 우루과이도 기대를 못한 게 이강인이 여기서 세 명을 데리고 놀 줄은 몰랐지. 맞잖아. 여기서 이강인이 세 명을 데리고 놀아줘 버리니까 얘네들이 원하는 공격까지는 안 나온 거야. 파울 아니면 못 끊었으니까. 어 이강인이 진짜 잘한 거야.
문도그 실시간 시청자 축구 부문 이 위 츠츠.
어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저는 얘기하는 거고, 오늘 우루과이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뛰었습니다. 우루과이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뛰었고, 이거는 우리나라 경기력이 좋았고 과정이 좋았는데 아쉽게 못 이겼다가 아니에요. 왜냐면 스탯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정확하게 한번 스탯을 확인해 보자. 우리 점유율은 높았지만 토탈 슈팅은 높았지만 유효 슈팅은 결국 우루과이가 더 많았다라는 거. 점유율 육십팔에 삼십인데 유효 슈팅이 우리가 적었다는 것 자체가 좋은 경기력이 아니라는 거야. 이게 육 대 사가 아니라 거의 칠 대 삼 수준인데 유효 슈팅을 우리가 적게 했다는 것 자체가 좋은 경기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클린스만이 못했다라고 비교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오해 마지 마세요. 저는 클린스만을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열 경기 끝나고 클린스만호 축구를 평가할 거기 때문에 클린스만이 못했다라고 이야기하려는 게 아니라, 이게 만약에 반대로 벤투 축구였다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요렇게 사 사 이라는 가정하에서 상대가 압박을 안 나오면 벤투는 이거를 조금 더 공 넣고 이기제 언더래핑 나가면 끌고 와서 이재성 공 받고 여기서 황인범 공 받으러 오면 또 황인범 연결하고 여기서 막 이강인 안으로 뛰면서 뛰어들어가게 되면 김태환 벌려서 반대전환 올라오고, 여기서 이제 상대 끌어놓고 나서 뭐 크로스가 올라오면서 헤딩을 노린다든가, 그 다음에 세컨 볼을 따면서 조금 더 위협적인 공격은 많이 나왔을 거예요. 조금 더 위협적인 장면은 더 많이 나왔을 거야. 왜? 가운데를 통해서 플레이하는 게 더 많았을 거니까. 근데 가운데에서의 플레이가 오늘은 없었어 거의. 근데 요게 이제 앞으로 우리가 더 많은 경기를 봐야겠지만, 상대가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그걸 알아야 됩니다. 아시안컵에는 많은 상대 팀들이 우리한테 요렇게 뛸 거예요. 벤투가 높게 샀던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요렇게 낮게 내려앉아서 촘촘한 축구를 하는 걸 벤투가 뭐 이란이 됐든 뭐 이라크가 됐든 뭐 시리아가 됐든 어디가 됐든지 간에 요거를 예선전에서 다 때려잡고 올라가가지고 벤투 축구가 칭찬을 받았던 건데, 과연 여기서 이제 클린스만이 아시안컵이나 요럴 때 상대가 요렇게 나와서 카운터만 치려고 할 때 요 쓰리백을 계속 유지할 것이냐, 아니면 손흥민을 이때 사이드로 빼고 뭐 강인이를 공미에 놓고 이재성을 오른쪽으로 보낼 거냐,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을 과연 응용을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요런 게 이제 저는 궁금한 겁니다. 요런 게 궁금해요. 굉장히 궁금해요. 그러니까 한다 했다 안 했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걸 과연 가져갈 수 있느냐 없느냐, 전 요게 이제 궁금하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오늘의 경기 뭐 우루과이가 우리나라보다 피파 랭킹 높고 우리나라보다 잘하는 나라는 맞아요. 근데 뭐 물론 황희찬이라는 카드가 없었고 황의조를 한번 써본 거는 맞지만, 우리나라는 김진수, 김승규 빼고 반대로 나올 수 있는 인원이 다 나왔고, 오늘 우리가 이제 골 넣은 장면들도 보면 냉정하게 이제 말씀드리자고 하면, 첫 번째 골은 여기서 이제 이재성이 크로스 올렸는데 수비수가 이거 걷어냈어야 되는데 잘못 걷어내서 이기재한테 떨어져서 cutback 나온 거 황인범이 들어오면서 골 넣고, 아까 오현규가 넣은 골도 보면 여기서 강인이가 크로스를 올렸는데 사실상 잘 안 맞았는데 또 얘 수비수가 이거 잘못 걷어내면서 오현규한테까지 들어갔고, 오현규가 이제 기가 막힌 마케이다 턴하면서 이제 제트디를 넣었는데, 아 잘했다고 보긴 힘들다고 봅니다. 네, 한 가지는 있어요. 어, 한 가지는 뭐가 있냐면 이강인이 증명을 해버렸어. 그거를 말해야 돼. 그냥 증명을 해버렸어. 이강인이 증명을 해버렸어. 아, 강인이 대표팀에서 선발로 안 쓸 수가 없겠구나. 이렇게 일단 증명을 해버렸고, 그 다음에 황의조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에프씨 서울에서 골을 터뜨리지 못한다면 대표팀에는 뽑히겠지만 게임을 뛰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오늘 왜 오현규가 선발로 안 나왔을까에 대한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이거는 김영민 코치님이나 차두리 코치님의 입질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어떤 입질이냐면, 그래도 의조가 벤토호에서 기용이 주로 됐었고 아시안게임 때부터 쭉 황의조가 우리나라 원톱으로 활약을 했고 월드컵 때도 선발로 우루과이한테 뛰었고, 비록 월드컵에서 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진 못했지만 의조가 그래도 주전 스트라이커였습니다. 그리고 의조가 에프씨 서울에 돌아와서 최근에 경기력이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걸 듣고 아 그러면 한번 우리 의조 스타팅 한번 봐보자 이랬던 것 같아. 어 그럼 한번 의조, 의조 한번 봐보자. 근데 그게 이거는 거지 같은 문화 이건 아니야. 이게 여러분들 이게 뭐 인맥이다 이러면 안 되고 이거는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근데 월드컵 때는 유효 슈팅 노답이어도 잘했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아 월드컵 때는 무대가 다르잖아요. 이거 우리나라 홈이고 연습 경기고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고, 월드컵은 아예 그냥 우리나라가 가서 지배본 경기가 없던 경기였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축구, 우리나라 축구가 이거를 못 보여주고 있던 게 아니라 이 모습은 항상 보여주고 있었잖아요. 우리가 결국 진 이유는 김민재의 과한 열정 때문에 졌습니다. 상대가 이렇게 딱 치고 나오고 있었고 볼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기제가 어쨌든 간에 잘 따라갔어. 잘 따라가서 이 선수를 뒤로 가게 만들어 놨는데 이 뒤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김민재가 이걸 달려들어오면서 파울을 할 필요는 없었거든. 근데 여기서 이제 이 파울로 인하여서 결국 프리킥이 났고 그 프리킥이 들어간 걸 조현우가 선방을 했지만 이제 그 다음 문제는 왜 이 차 반응을 안 하냐, 왜 수비수들이 이 차 반응을 안 해서 이 골을 먹냐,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이렉트 프리킥에서 흔히 보이는 일이에요. 이거는 다이렉트 프리킥에서 원래 공격수가 반응이 더 빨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결국 바보 같은 파울을 준 게 비판받는 거죠. 조금 아쉽더라. 아니 이렇게까지 두, 두 명 이상은 기본적으로 끌어주는데 이때 이강인이 조금만 끌어줄 때 김태환이 오버래핑을 나가준다던가, 김태환이 오버래핑을 안 나가주면 손흥민 선수라든가 뭐 여기서 황인범 선수가 이선 침투를 하면서 이 균형을 좀 깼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좀 많이 해요. 솔직한 말에. 왜? 두 명이 이렇게 끌려오는데 여기서 요거를 하프 스페이스에서 받는 게 아니라 황의조가 얘한테 등딱을 하고 있으면 황인범이 됐든 손흥민이 됐든 요걸 조금만 띄워줘서 요 패스를 받았으면 어땠을까? 이 선수가 잘한다, 이 선수가 잘한다, 얘보다 얘다, 막 얘, 얘 대표팀에 오면 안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저는 대표팀의 팬이지 개인의 팬이 아니에요. 그래서 대표팀이 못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뭐 많은 분들이 이 선수들의 팬이겠지만 저는 대표팀의 팬이에요.
오늘 같은 경기에는 상대가 이렇게 압박을 안 나오는 사 사 이로 나왔잖아요. 상대가 전방 압박을 잘 안 나오는 사 사 이로 이렇게 나왔을 때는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건 이런 거죠. 황의조를 예를 들어 여기다 놔둬요. 그 다음에 뭐 강인이를 오른쪽 아이솔레이션을 주고 이재성한테 여기서 아이솔레이션을 주는 거야. 그러면 황인범이 요런 데 들어가서 뛰어야 되고 손흥민이 요런 데 들어가서 뛰어야지. 요 네 명 사이에서, 요 넷 사이에서 뛰었어야지. 이렇게 넷 사이에서. 그 다음에 김민재 벌리고 김영권 벌리고 조현우 들어오고 이기제 벌려주고 김태환 벌려주면 손준호가 요 가운데서 얘네 둘 사, 얘네 넷 사이에서 뛰어주고 요렇게 뛰었어야지만 더 공격적인 축구를 할 수 있었죠. 이래야지만 더 유효슈팅이 많이 나올 수가 있었죠. 김민재한테 줬을 때 어떤 플레이가 되냐면 얘네가 안 나와. 근데 얘가 압박을 나오기 시작하면 손흥민이 이럴 때 요렇게 내려와 주는 거야. 요럴 때 요 사이로, 이 둘 사이로 내려와 주면 얘가 됐든 얘가 됐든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손흥민한테 끌려 나와요. 그죠? 그럼 끌려 나오면 이강인이 들어갈 수도 있고 하면서 김태환 나가면 김태환 넣어줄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반대로 여기서 김태환이 언더래핑 나가면서 얘를 살짝 끌고 가주면 이 볼이 들어갈 수 있고, 이 볼이 들어가서 얘 다시 튀어나갈 때 김태환 그대로 이어 뛰어 들어가면 이강인이 여기다가 이렇게 패스 넣어줄 수도 있고, 그러면서 김태환이 cutback이라든가 크로스 올릴 수 있고, 요런 축구를 더 구사했어야죠. 오늘 경기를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우리나라 축구 수준이 진짜 많이 올라가긴 했다. 우루과이한테 점유율을 월드컵에 이어 또 한 번 이렇게 가져갔다. 아, 우리나라 축구가 진짜 발전을 많이 하긴 했다. 진짜 벤투가 진짜 잘 만들어놨다. 이걸 느낄 수 있었던 경기였어요. 네 가지 phase가 있어요. 첫 번째, 공을 소유하고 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요거를 벤투가 완성시켰어.